예수께서 안나스의 집에 끌려가서 신문을 받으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도 역시 멀찍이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경고를 하신 그대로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닭 울음소리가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닭 울음소리를 듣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게 되었고 또한 회개를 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마지막에는 진리가 무엇이냐고 물었지만 그 대답을 듣고 싶어서 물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빌라도의 관심은 오직 예수께서 로마에 반역을 했는지 여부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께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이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빌라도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빌라도는 다시 묻기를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그렇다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이 세상의 왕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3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사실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빌라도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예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은 유대 나라의 왕이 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는 영적인 것이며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켜 자신의 나라라고 이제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 당신께서 그 나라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밝혀 드러낸 것입니다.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은 주님의 백성인 우리도 역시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우리의 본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입니다. 나그네로 온 사람들은 항상 본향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돌아갈 고향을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청년 때 이 강원도에 전도 여행을 갔던 적이 있습니다. 산 중턱에 사람의 키보다 훨씬 큰 그 큰 비석이 있는데 그 비석의 이름이 망향비였습니다. 그리고 그 주위에 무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망향비라는 말은 고향을 바란다는 뜻이죠. 6.25 때 북한에서 피난 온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살면서 북한에 있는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세운 비석입니다. 비록 분단으로 인해서 고향에서 떠나고 이제 그 땅에 살고 있지만 항상 고향을 그리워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죽어서도 잊을 수 없는 곳이 고향 땅이라고 생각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그 무덤 사이에 큰 비석을 세워놓고 망향비라고 새겨놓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역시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돌아갈 본향이 있습니다. 나그네로 사는 사람들은 이 땅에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머지않아서 이 땅을 떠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차하면 떠날 준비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나그네로 사는 사람으로서 언제든지 이 땅을 떠나서 고향으로 갈 준비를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것에, 이 땅에 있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고향에서의 삶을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한국에서 돈을 벌어서 대부분의 돈을 고향으로 다 보냅니다. 한국 땅에서는 제대로 된 집도 없고 또 잠자는 곳도 변변치 않습니다. 돈을 벌면 바로 고향으로 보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한국 땅에 평생 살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향에서 잘 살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겁니다. 우리도 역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백성으로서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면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고향인 하늘나라에 가서 살 준비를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둘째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일은 이 세상의 왕의 일과는 다릅니다. 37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앞서 왕으로 오신 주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왕으로 오신 주님이 하시는 일도 역시 이 세상에 있는 왕과는 다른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읽은 본문 말씀과 같이 진리를 증언하는 것이 바로 왕이신 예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35절과 36절을 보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향해서 무엇을 했는지 물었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빌라도가 한 질문과는 맞지 않는 대답을 하십니다. 무엇을 했느냐는 질문은 바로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반역의 일을 했는지 그것을 알아보고 싶어서 질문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로마에 반역한 것인지 거기 관심이 참 많았지만 이 예수님의 대답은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진리를 전파하는데 진리를 말하는 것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자신을 변호하기보다는 거기에 관심이 없고 진리를 선포하는데 오히려 더 많은 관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왕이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다고 대답만 하고 또 진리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태어났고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진리가 무엇인지 물었지만 대답을 듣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관심은 진리가 아니고 오직 반역을 했는지 안 했는지 거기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빌라도의 관심은 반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 반란이 일어나도 그것을 진압하는 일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왕은 권력을 행사하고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있습니다. 로마의 황제는 누군가가 자신에게 반역을 하지 못하도록 총독을 세워서 반란 진압에 많은 힘을 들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진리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왕이신 우리 주님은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그 섬김이 바로 진리의 삶이었기 때문에 주님은 삶을 통해서 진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태어나셨고 이것을 완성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예수님의 평생의 삶은 이 사명을 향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나타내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우리 삶의 지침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역시 진리를 따라 살아야 하고 진리를 수호하고 진리를 전파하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은 어떻게 하면 진리에서 벗어날까 하는 그런 생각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은 자유를 외치면서 진리에서 벗어나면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을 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떠나서 남자가 여자를 데리고 하고 남자로 태어났지만 그것을 거부하고 자신을 가리켜 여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유를 위해서 뱃속에 있는 아기의 생명도 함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이렇게 진리에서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그들은 자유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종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왕이신 우리 주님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마귀의 종으로 얽매여 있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주님과 같이 진리를 증거하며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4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시 큰 소리로 그 사람이 아니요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하고 외쳤다. 바라바는 강도였다. 신문을 다 마친 빌라도의 결론은 38절과 같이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명절에 이루어지는 사면을 예수님께 적용을 시켜서 놓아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큰 소리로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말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백성들이 자신들의 왕을 버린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들은 진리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38절에서 예수님은 진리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의 말을 듣는다고 했지만 그들은 진리에 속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어디에 속했느냐, 우리가 어디에 속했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세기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죠. 요한일서 3장 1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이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이 말씀을 볼 때 가인은 악한 자에게 속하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악한 자에게 속하였다는 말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가 가진 믿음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고 맺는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그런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도 역시 하나님을 알고 두려워했긴 했지만 악한 자에게 속해 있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의 말씀과 같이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도 역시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너희 아비 마귀가 하고 말을 하면서 마귀에게 속하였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귀신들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 앞에 떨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진리이신 우리 주님께 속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의 왕인 마귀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이렇게 악한 자에게 속한 수많은 자들이 하나님께 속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고 결국은 죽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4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여기서 예수님과 아벨을 같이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역시 이렇게 악한 자들을 통해서 돌아가셨고 또 가인도 역시 악한 자에 속한 자로서 아벨을 죽인 것입니다. 아벨이 악한 자에게 속한 가인에게 죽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역시 악한 자에게 속하여 자신들의 왕을 알지 못한 그런 이 채 예수님을 죽였던 것입니다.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전에는 악한 자들에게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고 이 세상을 지배하는 사탄이 좋아하는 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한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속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바로 보지 못하도록 유혹을 합니다. 세상과 타협하려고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이 그런 사람들에게는 우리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세상이 더 크게 보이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께 속한 사람이며 또 진리에 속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속하여서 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하는 그런 사람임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왕으로 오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서는 어디에 속하느냐 하는 그 말씀이 아주 중요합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며 세상의 왕이 하는 일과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속해야 하겠습니까? 이 땅에 속하여 진리를 알지 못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로서 주님의 백성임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